I found some peace through you.
Come on. Show me what you got, yeah. Dazzle, dazzle, dazzle me.
둘, 셋. Let's get crazy. 안녕하세요, 위키미키입니다.
뾰로로로로. 우리 도연 씨.
네.
자, 도연 씨가 생각할 때 이 위키미키만이 갖고 있는 것 무엇일까요?
순수함?
순수함.
맞습니다.
맞아요.
그죠?
그죠?
오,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 자, 그럼 이제 저희가 대질대질로 사행시를 해봐야 할 텐데요. 수연 씨부터 시작해 주시면 돼요. 자, 대.
대표님도.
오, 뭐야. 도연 씨. 질.
즐거워하시는.
오, 네. 자, 떠나주시면 돼요. <laughs> 자, 루아 씨. 대.
대질대질은.
오, 네. 뭔가 이야기가 완성될 것 같은데요. 네. 자, 루시. 질.
즐겨찾기 해주세요. 볼륨을 높여요랑 위키미키 둘 다.
귀여워. 자, 이번에 왼쪽 팀 사행시. 네. 엘리 씨부터 시작을 할게요. 대.
대리님도.
아, 이럴 수가. 자, 대표님에 이어서 대리님도 나왔어요. 좋아요. 자, 유정.
네.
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
멈춰해서 멈췄어요. 자, 리나 씨가 어떻게 이어가실지. 자, 리나. 대.
대신 누구도 할 수 없으니까 스스로.
<laughs> 예? 네. 네, 자, 라이브석으로 떠나주세요. 자, 과연 세이 씨가 지금 막 동공 지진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스스로 어떻게 해봐야 될까요? 자, 마지막 질.
즐거우신가요, 여러분? 같이 즐겨주세요. 대질대질.
아, 정말 센스 있는 깔끔한 마무리였습니다.
Dazzle, dazzle, dazzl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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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zzle, dazzle, dazzle me.
Dazzle, dazzle, dazzle me.
Dazzle, dazzle, dazzle.
준비하는데 가장 시간이 적게 걸리는 멤버는 누구인가요? 하셨는데 가장 빨리 준비하고 나올 수 있는 멤버 누군가요?
수연 언니요. 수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준비가 굉장히 빠른가 봐요.
아무것도 안 하고 나가.
뭔 소리야. 진짜 이상한 말 하지 마.
맞아요. 아니에요. 준비가 굉장히 빠른 걸 거예요. 저도 그렇거든요. 네. 자, 이렇게 하고.
아, 이상해지는데? 아니, 저.
자, 저희는 그럼 이쯤에서 2부를 마무리하고요. 3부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멤버마다 대표하는 이모티콘이 또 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다들 직접 정한 거예요?
네.
오, 우리 수연 씨는 무슨 이모티콘이죠?
저는 구름입니다.
이유가 있어요?
제가 그냥 바람 맞는 걸 좋아해요.
실제 바람.
쐬는 거.
바람 맞는 거.
맞는 거 말고 바람 맞는 거.
그럼 바람 이모티콘 하지.
아, 근데 너무 휘몰아치더라고요. 이모티콘이.
토네이도처럼 보이니까.
귀엽게.
수연 씨.
네.
위키미키를 보면서 걸그룹의 꿈을 키우는 후배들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네.
그분들에게 어떤 선배가 되고 싶어요?
쉬운 선배요.
아, 그런 선배가 좋다. 또 사실 참 좋은 선배면서 그게 은근히 되기 쉽지 않은 선배잖아요. 다가가기 쉬운 선배라는 뜻인가요?
그냥 딱히 선배라고 생각하지 않고.
네.
오글거리네. 네. 선배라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냥 저 언니 뭐지?
네.
약간 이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저 언니 뭐지? 뭐 친해지고 싶다, 말 걸고 싶다, 편하게 다가가고 싶다.
네. 네, 열려 있습니다.
그런 언니들이 되시면 좋겠네요.
대슬.
라라라라라.